안녕하세요. 법무법인 화인의 정홍식 변호사입니다. 공사가 다 완료돼서 이제 사용검사를 받기 위한 준비를 이제 하게 되면 준비해야 될 서류도 많고 복잡해지는데, 이때 항상 발생되는 것이 마지막 기성금을 언제 지급할 것인지, 또 추가 공사대금 문제, 미시공, 변경시공, 부실시공에 따른 그 하자 보수비 문제, 이 지체상금 문제 등 이런 것이 한꺼번에 다 발생되다 보니까 아주 정신이 보통 없다고 얘기들 합니다. 추가 공사 대금 같은 경우만 해도 설계 변경 없는 현장은 없다고 할 정도로 항상 설계 변경이 수반되다 보니까 당연히 공사 대금이 늘어날 것인지 줄을 것인지 문제가 생기고, 또 하자 없는 건축물은 없다고 할 정도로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하자도 항상 있습니다. 미시공, 변경시공, 부실시공 항상 어느 현장이고 다 있기 마련입니다. 지체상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잘 정말 시작을 하셔야 손해를 줄이면서 순조롭게 사용검사도 받게 되고 이렇게 되는데, 추가공사대금 문제나 미시공, 변경시공, 부실시공에 따른 그 하자 보수비 문제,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런 분쟁의 해결에 관계했던 전문 엔지니어를 반드시 찾으셔야 됩니다. 이런 전문 엔지니어를 통해서 개략적인 추가 공사 대금이 얼마나 될지, 또 미시공, 변경시공, 부실시공에 따른 그 금액이 얼마가 될지, 이걸 개략적인 계산을 해야 시공업자하고 협상을 할 것인지 아니면 소송을 할 것인지 이런 걸 결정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건설 분쟁으로 인해서 발생되는 그런 추가 공사 대금이나 하자 보수비 이런 부분들은 업무 영역이 전혀 다르기 때문에 대학에서 전공하고 건설사에서 20년, 30년을 근무해도 이런 업무는 전혀 할 수가 없습니다. 만약에 그런 분들이 자기가 전문가라고 하면서 나서더라도 이게 상당히 위험하니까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. 건설 분쟁의 경우에는 이렇게 건설 분쟁 자체를 경험을 얼마나 했는지가 정말 중요합니다. 이 점 잘 참고하셔서 손해보는 일이 없게 되기를 기대합니다. 감사합니다.